안녕하십니까, 중낙계 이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이과장이 방문한 인더스트리, 예, 이 컨텐츠를 찍으려고 여기 전북 익산 리팩토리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곳이 뭐 하는 곳이냐면은 이 산업단지 내에 휴폐업 공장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이곳에 중소기업들이 입주를 해가지고 일을 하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이 공간들 소개도 하고 여기 기업들이 어떤 일을 하나 그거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가시죠. 저기 담당자분 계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셨...
반갑습니다. 이과장이라고 합니다. 예.
예, 김용호라고 합니다.
아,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에코융합 섬유연구원 경영실, 경영지원실에 근무하고 있는 김명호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 이게 이제 리팩토리라고 해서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했다고 하는데 이걸 좀 자세하게 들을 수 있을까요?
예. 아, 예. 저희 시설은 한국산업단지공단 구조고도화 사업을 통해 만들어진 리팩토리라는 시설이고요. 이 시설은 창업자 및 중소기업에게 저렴하게 임대를 해주고 폐업 공장을 약 칠십억 원을 투입해서 섬유산업 육성을 위한 공간으로 리모델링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휴업하거나 폐업한 공장을 새롭게 리모델링해서 더 좋은 환경에서 중소기업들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어주는 거네요, 정부에서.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창업자나 중소기업을 위해서 만들어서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저한테 한번 쭉 한번 소개 한번, 예, 부탁드릴게요, 제가.
예, 아닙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전시실부터 볼 건데요.
무슨 전시실이죠, 여기가?
이게 중소기업이나 창업자들이 만들어 놓은 섬유 관련 제품들을 전시하고 있는 곳입니다. 아, 예.
아, 섬유 관련?
예, 예.
네네. 들어가도 될까요?
예, 들어가시죠. 예.
우와, 옷들이 많네요.
예. 보통 섬유니까 이제 옷을 먼저 많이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섬유 제품이나 그 응용 제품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셔츠도 있네요?
예, 한지를 이용해서 만든 셔츠입니다.
한지를 이용했다고, 이게?
예, 한지사라고 이게 다 한지사 원단인데요.
네.
요 실을 가지고 이 제품 만드는 겁니다.
네. 어유, 튼튼하네요.
아, 예, 당연하죠. <laughs> 건강에도 좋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따 끝날 때.
아, 예, 싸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것도 이제 한지 제품, 예, 한지 제품을 이용해서 만든 가방입니다.
이거는, 아, 어, 이것도 한지다.
예.
이거는 한지 티가 딱 나네요.
아, 그렇죠.
지금 이걸 만드는 기업들이 여기 입주를 해 있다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그 이제 탄소 섬유를 이용해서 이제 찢어지지 않는 가방을 또 만드는 겁니다.
네. 가죽 레저 느낌 나는데.
아, 예, 맞습니다.
<laughs> 탄소 섬유.
<laughs> 예, 예. 네, 돈은 없습니다.
아, 또 <laughs> 짧은 시간에 보셨는데.
<laughs> 아, 예.
어, 이 장갑도 있네요.
예, 이거는 이제 칼에도 잘 안 찔리는 기능성 장갑입니다.
네. 저 장갑은 제가 잘 아는 기업이 하나 있어가지고.
네. <laughs> 아, 예, 그렇습니까?
<laughs> 장갑은, 예. 이런 거는 실질적으로 판매가 되는 옷들이죠, 그죠?
예, 디자인 수상작입니다.
아, 다 디자인 수상작이구나. 아, 이게 멋있네요, 이것도.
아, 예.
어? 애들 옷도 있네요?
예, 그 아까 말씀드린 한지로 만든 다 한지사를 이용한 옷입니다. 이제 천연 섬유로 만들다 보니까 피부나 이런데 이제 알레르기 같은 거 반응을 좀 적게 해주고요.
네네. 네네. 저자극. 어.
예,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게 다 쓰고 나서 이제 재활용을 할 때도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없어집니다, 이게.
분리수거할 때 종이함에 넣나요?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고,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건 아니지만 예. 예.
<laughs> 한지로 옷을 만드는 거 처음, 처음 알았어요. 네, 좋은 정보 또 얻고 가네요.
아, 예. 예, 맞아요.
다음 장소는 어디죠? 네.
그 이불 만들던 업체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로 이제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 저기 있는 이불 만드는 업체?
예, 예.
와. 아니, 여기는 완전 고, 공장인데요? 어, 사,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비비엔다 익산의 강승욱 부장이라고 합니다.
아, 부장님이시구나.
네네.
이곳이 공장이네요.
네네네네.
음, 저는 이런 공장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아동용이나 성인용 침구 쪽 만드는 회사고요.
음.
한 공장에서 전체 공정이 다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여긴 재단만 있는 겁니다. 원단이 생산돼서 오는 걸 모양대로 잘라서 봉제업체에 보내서 거기서 또 외주 작업을 거쳐서 제가 네네네네.
네. 음. 섬유를 받아서 재단을 하면은 또 재단된 걸 가지고 가면은 그쪽에서 이제 봉제를.
네네. 또 딴 데서 또 예, 봉제를 해가지고 저희 브랜드로 물건 판매를 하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보통 이렇게 중소기업들이 한 공장에 입주되어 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사무실만 있고 이제 외주로 공장을 주는 개념으로 알았는데 여기 진짜 공장이 있네요.
네, 여기 크기가 한 뭐 백 평 정도 돼가지고 어, 간단한 공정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원래 여기가 이 기계가 이제 원단을 까는 기계입니다.
음. 원단을 쫙 깔아 놓으면은 이제 여기서 착착착착 하고 재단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하나씩 자를 수는 없으니까 여기다 뭐 예를 들어 오십 장, 백 장 깔고 그거를 일정 모양으로 자르는 겁니다.
네, 네. 오, 네네. 아,
실제로 자르는 건 저기 보이시는 이게 칼입니다.
아, 칼을, 아, 칼을 들고선 드르륵 이렇게 이러는 건가요?
아, 여기다 이제 칼을 올려놓고 이렇게 움-, 이게 굴러다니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오.
그래서 이렇게 굴러다니면서 자르는.
와. 네. 오. 부장님, 저기 사무실.
네네네.
아니, 혼자 있으면 좀 심심하지 않으세요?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부장님의 공간은 제가 침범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드론 만드는 업체 한번 가보실 겁니다.
드론 만드는 업체요?
예, 예.
아, 여기, 여기 드론 만드는 업체가 있어요? 드론을 혹시 구입도 가능한가요, 여기서? 그럼 구입이 안 되면 혹시 공짜로 혹시 가능한가요?
한번 가서 물어보시죠. 한번 출발하시죠.
<laughs>
내리시죠. <laughs>
와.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많이 뵀던 분인데 구독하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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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바로 중소기업 엔지니어의 책상입니다. 예. 아.
제가 영업 쪽이 아니라서요.
아, 예, 영업 중이 아니시구나.
네네네.
저도 엔지니어 출신이었어요.
아, 네.
<laughs> 아.
네, 요게 이제 새로 나온 모델들이고요.
와, 진짜 무슨 람보르기니 이런 엔진처럼 생겼네요.
아,
여기서 직접 이런 걸 다 만드는 건가요?
어, 다, 만- 다 제조합니다.
음, 아, 제조까지 하는 건가요?
제조는 근데 지금은 이제 부서가 위에 있어가지고 인천에 본사가 있어요.
네. 음, 그럼 담당자님은 연구 개발 및 뭐 에이에스나 이런 거, 이런 거 담당하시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에이에스 하시는 분들이 최고 엔지니어시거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저도, 저도, 저도 에이에스.
아, 예.
<laughs> 작은 건 없나요?
작은 기체는 저희가 이제 농업용으로 주, 주력으로 하다 보니까
네. 아, 농업용으로만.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맨날 드론 드론 거려가지고 사장님한테 이거 하나 잡고서 한번 구걸이나 한번 해볼까 했는데 안 되겠네요.
아, 네. 아,
저 농업용은 안 되겠네요, 저.
아, 예, 자격증 필수로 있으셔야 돼가지고, 네네.
네. 아, 예, 아, 예. 그래도 어떻게 여기 잘 들어오셨네요, 이곳에.
이게 무슨 사업이죠, 아까? 담당자님? 어.
구조 고도화 사업입니다.
네, 네.
구조 고도화 사업에 어떻게 보면 채택이 되셔가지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이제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런 사무실을 얻으려면 진짜 월세만 해도 장난 아니거든요.
공장 부지를 얻으려고 하는데 일단 막 억 단위가 아니라 이제 수십억 단위니까 시작하기도 어렵고.
네. 그렇죠. 그쵸. 월세도 이런 거 기본 막 몇백이잖아요.
예, 맞습니다.
실례지만 이런 거 한 대 얼마나 하나요?
요거는 이제 교육용이어 가지고요.
네. 네.
예, 임무 장비가 따로 그러니까 있긴 한데 교육용으로 이제
네네. 이런 건 이런 거예요.
가격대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바웃으로 대략 그냥.
제가 정확히는 모르는데 뭐 천만 원, 뭐 이천만 원 생각하시면 되죠.
네. 그냥 와, 장난 아니에요.
근데 많이 내려온 겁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의 미래는 밝습니다.
아하.
오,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이제 입주 기업들 회의실입니다. 회의실이 많이 없다고 해서.
아, 회의실.
예, 예, 예.
네네. 어, 회의실이구나.
네.
그러면은 여기 입주하시는 분들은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가요?
아, 예, 당연하죠.
음.
예.
혹시 여기서 막 이렇게 진짜로 이렇게 좀 쉬거나 그럴 수 있는 거죠? 다 편하게.
아, 예, 다 있습니다. 문이 항상 열려 있으니까.
어, 좋네요.
휴폐업 리모델링 사업을 통해서 입주 공간 제공뿐만 아니라 근로자의 편의성 및 업무 효율성도 높일 수 있으니까 저희가 많이 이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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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좀 쉬고 싶네요, 이제.
예.
예.
예, 저도 조심히 싶습니다.
<laughs> 그만할까요, 우리? <laughs> 그만할까요?
<laughs> 아, 예.
네. 어디를 가시려고 건물까지 또 <laughs> 옮겨가면서. 네.
예, 이 건물은 섬유산업의 현재라고 보셨, 보셨으면 앞으로 가실 거면 섬유산업의 미래를 보여주는 건물입니다.
네. 네네. 아, 현재 미래.
예, 맞습니다.
다행이네요. 과거는 없어서.
아, 예.
과거까지 있었으면 오늘 퇴근 못해요.
아, 그러게요. 저도, 저도 못 갈 뻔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안전보호 융복합 센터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네.
그래서 안전보호 시험복이나 안전보호 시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연구개발도 같이 하고요. 여기 이제 고충격하고 아까 방검복 실험하는 곳입니다.
네.
고충격 이제 에너지 평가 시스템이라고 해서요. 안에다 넣고요.
네.
위에서 탕 떨어뜨려서 이게 어느 정도에 깨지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네. 아, 그러면은 여기에 입주된 기업들이 이런 거를 테스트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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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당연하죠.
아, 진짜요?
예, 왜, 왜 못하겠습니까?
아, 이건 진짜 좋다.
아, 예.
왜냐면은 일반 중소기업에서 이런 장비 같은 거 마련하려면은 수천에서 많게는 억 단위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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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건 이래 보여도 몇십억짜리, 몇백억짜리입니다.
아, 그럼 여기 입주하신 분들이 혜택을 엄청 많이 받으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특히 안전보호 제품을 이제 개발하거나 저희한테 시험 분석을 요청하면 저희가 이제 이런 장비들을 통해서 시험 분석도 해주는 겁니다.
네네. 아, 시험 분석을 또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있습니다.
와, 저건 뭔가요?
그 이제
공사 현장에서 사람들이 안전띠 메고 이렇게 떨어질 때 이제 어느 정도 충격이 가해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떨어지는 곳의 방향에 따라서 어느 부위에다 더 많은 하중을 받는지를 어, 예, 측정하는.
아, 네. 음, 아, 그런 테스트구나.
예.
아, 그냥 뚝 떨어지나요? 와. 쓰리, 투, 원 번지하면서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지금 떨어뜨릴 수는 없고. 예. 자, 이제 뭐 시연까지 했으니까 이제는 파이팅 외치고 중소기업 파이팅 하고 이제.
예. 예.
예.
중소기업 파이팅하고 마지막으로 한번 더 <laughs> 하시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 이곳은 뭐 하는 곳인가요?
아, 네. 아, 이거는 그 태양광 모사 장치라고 해서 그러니까 태양광하고 똑같은 모사 환경을 하는 거예요.
네. 오! 네. 네.
그래서 뭐 섬유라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기계적인 장비를 올려놓고 태양광을 쏴서 그 특성을 보는 거죠.
네. 태양광의 섬유가 어떻게 작용을 하냐, 그거를 테스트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오.
근데 이제 좀 다른 거는 이렇게 회전이 되면 일사량을 뿌릴 때 골고루 뿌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다른 데는 보면 요게 없습니다.
음.
이렇게 하단에.
돌아가는 게 없고.
네, 네, 네. 태양광하고 똑같은 파장대하고 내는 그 램프를 사용을 하고요.
네. 오.
이 램프를 이용해서 네, 아, 직접 보시면 네, 네, 맞습니다.
오. 어. 네, 엄청 밝, 밝네요. 어.
그래서 그 네, metal halide lamp라고 해서 그 램프를 써서 그 특성을 나타내고 있어요.
엘이디 이런 게 아니네요. 네네. 야, 또 다른 장비 있나요?
다른 장비는 이쪽에.
네.
이게 안전 장갑의 안정성을 평가하는 진동 감쇄 평가 시스템이거든요.
아, 장갑의 진동성을 평가한다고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지-, 장갑을 끼고 진동을 줬을 때 어느 부분에 하중이 생기고 압력이 생기고 문제가 생긴지를 판단하는 장비거든요.
네네. 음.
측정기가 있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떨리게 돼 있거든요.
아, 와.
그러면 또 프로그램으로 어느 정도 값이 나오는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장갑이 문제가 있다 없다.
네.
그리고 저희가 땅 팔 때 쓰는 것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럴 때도 장갑을 끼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것도 전부 다 측정할 수 있는 장비.
음. 와, 저는 좀 제가 장갑 관련업을 해가지고 지금. 네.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 의뢰를 한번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네.
한국에 지금 이런 스타일 장비는 한 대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이거 정비한 와, 엄청 좋네요.
예, 이거 한 대입니다. 여기 센터에 좀 특이한 장비가 많거든요. 아까 보셨던 충격 낙하나 진동 감쇄, 그리고 저기 solar 시뮬레이션 같은 저런 큰 장비들은 지금 한국엔 저희밖에 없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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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입주하셔야 되겠네요, 기업들이.
네.
좋은 장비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무튼 이렇게 시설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는 다 끝났고요. 앞서 보시면 알 수 있듯 저희 리팩토리 구조 고도화 사업을 통해 문화 복합, 복합 시설뿐만 아니라 저렴한 임대 공간을 제공하여 섬유기업과 연구원들의 협업 및 상생 발전에 도모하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공간이네요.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예, 많이 입주해 주세요.
여러분들 많이 입주해 주세요.
<laughs>
리팩토리 익산 화이팅!